1880년 에디슨은 백열전구에 대한 특허권을 취득했고 그 후 인류의 밤은 낮과 같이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는 밤이 낮처럼 단순히 밝아지는 것을 경계했죠. 조명 디자이너 폴 헤닝센은 인간에게 있어 낮과 밤의 리듬이 별도로 존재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는 밤의 리듬, 더 나아가 시간, 장소, 무드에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빛을 만들기 위해 전등갓 곡선에 따라 빛이 은은하게 퍼져나가도록 만드는 간접 조명의 개념을 생각해냅니다. 오늘은 폴 헤닝센의 이 철학을 바탕으로 스칸디나비아풍의 디자인을 계승한 덴마크의 명품 조명기기 브랜드 루이스 폴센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1897년 설립된 루이스 폴센은 조명의 역사 그 자체로 조명계의 에르메스, 조명계의 샤넬 정도로 보면 됩니다. 브랜드명인 루이스 폴센이 뛰어난 사업가였다면 실제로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와 시그니처 디자인들을 만든 것은 수년간 함께 일해온 천재 디자이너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인물은 폴 헤닝센으로 조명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들어봤을 PH 시리즈가 이분 이름의 약자입니다. 1924년 파리 박람회에서 첫 PH 램프를 공개했는데 3중 shade 시스템을 통해 자연광의 리듬을 선보였습니다. 이후 PH 시리즈는 단순히 눈으로 보기에 좋은 디자인이 아닌 빛의 형태를 디자인한다는 루이스폴센 브랜드 철학의 뿌리가 되었습니다. 홈페이지에 가봤더니 이 PH 시리즈는 천장에 다는 펜던트, 벽에 다는 월을 비롯해 탁상용인 테이블 램프까지 매우 다양한 제품군이 존재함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매년 주기적으로 PH 시리즈의 탄생을 기념해 limited edition이 공개되는데 구하기 매우 힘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고로 PH 뒤에 붙는 숫자들은 빛으로 생기는 shade의 지름 크기를 의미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 PH5의 shade는 50cm, PH43의 경우엔 가장 큰 shade가 40cm이고 다음 숫자는 두 번째로 큰 shade의 크기를 의미한다고 해요. PH 시리즈는 numbering 외에도 PH Snowball, PH Artichoke, PH Septima 등이 있지만 제 가정 형편으로는 도저히 살 엄두가 안 나기 때문에 설명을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디자이너는 아르네 야콥센으로 덴마크 왕립미술 아카데미 건축학을 전공한 그는 에그체어를 설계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만의 모더니즘과 미니멀리즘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덴마크 특유의 건축 스타일을 확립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 루이스 폴센에서 그가 디자인한 제품들은 역시 이름의 약자를 따서 AJ 시리즈로 불리고 있으며 PH 시리즈와 더불어 루이스 폴센의 대표적인 스테디셀러 제품입니다. PH보다 제품이 다양하진 않지만 확실히 더 모던하고 미니멀한 느낌이 있죠. 그리고 루이스폴센 사이트가 좋은 게 이런 식으로 제품별 인테리어 예시들을 보여줘서 처음으로 공간을 꾸밀 때 참조하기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디자이너는 바로 베르너 펜톤으로 20세기 가장 위대한 산업 디자이너 중 한 명입니다. 폴 헤닝센이 빛의 마술사라면 베르너 펜톤은 색채의 마술사로 불리며 미국의 펜톤사가 그에게서 영감을 받아 펜톤 컬러칩을 출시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는 스칸디나비아의 동시대 인물들과 달리 개성 있는 색감과 디자인을 개발했죠. 이에 당시엔 그의 디자인이 시대성이 결여된 것으로 폄하되었으나 과감한 소재와 색채 그리고 최신 기술을 적용한 그의 디자인은 많은 현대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베르너 펜톤이 루이스 폴센에서 디자인한 판텔라 역시 최고 인기 제품이죠. 이런 식으로 세트로 배치하거나 한 공간에 하나만 놓더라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세 명의 대표적인 디자이너 외에도 루이스 폴센은 각국의 천재적인 디자이너들과 지속적인 콜라보를 통해 빛의 형태를 디자인한다는 브랜드 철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빛의 형태를 통해서 사람의 기분에 활력을 주기도 하고 안정을 주기도 하며 영감을 불러일으키기도 하며 공간을 더 의미 있게 채워주고 있는 거죠. 흔히 럭셔리의 끝은 인테리어라고 말하고 그 인테리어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조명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단 24시간 활용이 가능하고 즉각적으로 제 기분에 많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오늘은 덴마크의 명품 조명 브랜드 루이스 폴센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확실히 유서 깊은 브랜드는 그들만의 철학이 확고하면서도 이를 완성시키는 것은 모든 구성원들의 장인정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밤이 길어진 요즘 여러분도 조명 하나로 집안 또는 오피스 전체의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는 것은 어떨까요?